안녕하세요. 이준석 프로입니다. 오늘은 그 아마추어들이 제일 싫어하는 이 치킨 윙을 이거를 좀 집에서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그 나오는 방법은 일단은 다운스윙 하면서 체중이 너무 앞에 가 있으면서 그러면서 손이 앞에 가 있고 손이 안쪽 들어와야 되니까 이렇게 나오는데, 중요한 거는 일단은 그러면 조금 좀 더 인사이드 내려와야 되는데, 좋은 방법은 여기서 여기 반스윙 가지고 살짝 인사이드 내려오면서 오른쪽 팔을 쭉 피는데 오른쪽 어깨도 밑에 있고 이 손목 여기서 풀어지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돌리고 이게 푸는 게 아니고 하나, 둘, 오른팔 쭉 피면서 여기를 지키는 방법. 살짝 인사이드 내려오고 체중은 너무 앞으로 가지 마시고요. 인사이드 와서 쭉 피고 쭉 피고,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한 10분만 연습하고 나서 풀스윙으로 그런 연습을 좀 합니다. 살짝 인사이드 내려와서 쭉 오른팔을 피는 느낌. 이렇게 하시면 좋아질 거예요.